본인의 이해도는 사십, 오십인데 백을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서 나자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장기적 관점이라는 것은 아이의 이해력을 높여주는 것이 핵심이다.
아,
그래서 좋은 것이 제가 하나 추천드리는 것이 바로 비유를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
음. 음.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요, 제 옆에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대치동 캐슬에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가 그동안 언젠가 한 번은 뵈야지 하다가 이렇게 오늘에서야 뵙게 되네요.
네네네.
그 다름 아니고 저는 선생님이 되게 좋았던 게 일정한 철학을 가지고 꾸준하게 밀고 가시는 그 우직한 모습에서 되게 많은 감명을 받았거든요. 그 게다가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셨잖아요. 초등학교 선생님 몇 년 근무하셨죠?
꽉 찬 이십 년.
채워서 이십 년. 그쵸.
네네네.
그래서 그게 그 명예퇴직?
명예퇴.
저도 영상에서 봤는데, 그러면 이제 많은 초등학생과 많은 학부모님들이 현장에서 가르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초등에서 이제 공부를 할 때 어떤 게 중요할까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니까 선생님이 첫 번째 답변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라고 답을 주셨거든요.
음.
저는 궁금한 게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건 좀 모호할 수 있잖아요.
네.
어떤 의미인가요?
네, 특히 초등학부모님께서는 장기적인 관점이 정말 중요할 텐데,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것은 결국 길게 보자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단기적인 관점은 짧게 보는 거고.
네. 음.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네.
살을 빼는데 십 년 후까지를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건강까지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어떻게 살을 빼시겠어요?
식단을 바꾸고, 예를 들면 운동을 좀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이게 체질을 바꿔가는 연습을 하겠죠.
네, 그렇겠죠. 그래야 건강하겠죠.
네. 네.
근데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 살 많이 뺀 사람한테 몇 천만 원 상금을 줘요.
그쵸.
그럼 일주일 후에까지는 어떻게 빼시겠어요?
안 먹고 그냥 버티겠죠.
그렇겠죠. 일주일 후에 어떤 결과를 내야 된다라고 하면은 안 먹고 버티는.
음. 음.
근데 이 안 먹고 버티고를 십 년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장기적으로 길게 봤을 때 하게 되는 행동과 단기적으로 짧게 보았을 때 하게 되는 행동이 다르거든요.
그쵸.
근데 우리나라에서 초등교육을 대할 때 너무 단기적인 시각으로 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고등학생들이라면 다음 주, 다음 달에 내신이 있고 수능이 가깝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남은 기간도 많지 않고 승부를 봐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정말 단기적인 방법들을 모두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초등학생은 아직 십 년이 남았거든요. 그러면 너무 단기적인 방법으로 갔을 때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거죠.
선생님이 현장에서 보셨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단기적인 방법이라고 느끼시는 건 어떤 게 있으셨어요?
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 정답 하나 맞추느냐 틀렸느냐에 굉장히 집착하는 것.
아,
고등학생은 내신에서 점수가 딱 나와야 되죠.
네, 그쵸.
그러니까 정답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 몇 점이 나오느냐가 중요해요.
네, 그쵸.
근데 초등학생은 다음 주 단원 평가에서 백 점을 맞느냐 팔십 점을 맞느냐가 이 아이 인생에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그쵸.
팔십 점을 맞든 오십 점을 맞더라도 백 점을 맞은 아이보다 더 장기적으로는 잘할 수 있어요.
음, 음,
어떤 아이는 백 점을 다음 주에 맞추기 위해서 답을 달달달달 외우는 식으로 공부할 수 있겠죠.
그쵸. 음, 음, 음.
그냥 하나도 몰라. 근데 백 점 맞았어요. 이 부모님 좋아하겠죠. 근데 이 아이는 답을 달달달 외우기보다는 좀 이해를 하고 깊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들어갔어요.
네.
그럼 문제를 많이 못 풀겠죠. 한 문제, 두 문제밖에 못 풀었어. 그래서 오십 점이 나왔어. 하지만 이 아이가 이걸 십 년을 쌓아간다면 장기적으로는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생은 단기적으로 보면 점수 뽑아내기식 공부를 하면 빨리 뽑아내려면 모르면서 암기하고 많이 해야 되거든요.
아, 음, 그쵸.
근데 길게 가려면 결국에는 이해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깊이 생각하고 천천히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음. 아, 저는 들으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항상 얘기를 하지만 지금 점수가 좋은 애보다 미래에 어떻게 성장할지 기대가 되는 학생들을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네.
아마 그런 관점에서는 장기적인 시선이 필요할 건데, 근데 학부모님들이 조금 어렵기도 한 게, 학교에서는 시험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예를 들면 학원을 가거나 아니면 좋은 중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이미 학부모님들의 머릿속에는 고입이라는 그 주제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지하고 싶어도 어려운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기는 해요?
음.
조급한 마음이 든다? 그럴 때는 선생님은 어떻게 말씀을 주세요?
결국에는 그런 조급한 마음이 어, 유행에 민감한 우리 한국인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뭔가 내 길을 못 가.
그죠? 네.
이게 무엇이 옳은지를 판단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 엄마들 단톡방, 그리고 어떤 네이버 카페 같은 데서 어떤 어떤 식으로 한다.
음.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왜 방치하고 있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듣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조급해지는데, 근데 사실 조급하다, 조급한 상태에서 현명한 선택을 할 가능성은 없어요.
없다.
사람이 조급해지면 반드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그럼 내가 지금 조급하다라는 것은 뭔가 올바른 방향을 보지 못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어떤 관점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없기 때문에 옆을 보는 거죠.
그렇죠.
옆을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외면적인 것으로 인해서 비교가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고학년을 하면, 오학년을 하면은 애들이 수학 선행을 한다 그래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배틀이 붙어요. 나는 그렇죠.
어디까지 나갔냐. 음.
늘 하는 거잖아요.
음.
나는 중일 어디 선행한다. 나는 중이 선행한다. 그러면서 이제 중이 선행하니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걔를 부릅니다. 오 학년이니까. 어제 배운 거 한번 해보라 그러면 못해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중이 선행을 한다는 애가 오 학년 선행을 못, 아니, 오 학년 현행을 틀려요.
음.
그러면서 지금 중일 선행한다, 중이 선행한다고 하는데 뭐냐면 실제로 내실이 하나도 없이 안에는 텅 빈 상태로 진도 빼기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아이의 내면에 이 진짜 수학 실력이 얼마나 찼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옆을 보는 거죠. 어, 중이 선행, 나 중일 선행, 나는 일 년 늦었네?
음.
이런 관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결국에는 우리 아이에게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큐 백사십짜리가 유치원생이 대학 수학을 해요. 그럼 또 불안해서 우리 아이도 대학 수학 시켜야 되나요?
그죠.
우리 아이만의 수준이라는 것이 있고 우리 아이만의 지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맞는 속도를 갖추지 못하면 한마디로 뱁새 따라가다가, 아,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
음. 가랑
그런 현상들이 교실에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겪고 있는 일들이죠.
그렇겠네요. 저희는 실은 다양하게 시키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정작 현행을 못하는 경우들도 꽤 있다라는 거죠.
네. 꽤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그렇게 해서 조급하게 되면 그런 문제들이 생겨요.
음.
그럼 반대로 장기적인 관점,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 어떤 걸 해야 되나요?
기본적으로 초등학생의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것은 고등학생과 뭐가 다른지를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아이가 몸은 어느 정도 컸고 뭐 말도 다 하고 하기 때문에 많이 큰 것 같지만 사실 초등학생은 학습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네.
자, 그 학습할 준비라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있겠지만 너무 많이 느끼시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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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가장 기본적인 걸 이제 이해력이라고 봤을 때 우리가 수업하면 느끼잖아요.
네.
내가 백을 이야기했을 때 어떤 애는 백을, 어떤 애는 팔십을, 어떤 애는 육십, 사십, 이십을 이해한다고요.
음.
심지어 백이십을 이해하는 애도 있어요.
있죠.
내가 요만큼 얘기했는데 어? 그러면 선생님 이건 이런 건가요? 라고 하면서 한 단계 더 나아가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 우등생, 고등학생 아이들은 이런 백이십, 백사십의 이해력을 갖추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은 공부를 막 밀어 넣으면 됩니다. 그럼 막 결과물이 나와요.
음, 음, 음.
근데 이해력이 육십, 사십, 이십인 애들은 이 애들은 이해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공부를 밀어 넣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밀어, 우리가 소화가 안 되는데 밀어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네, 다 탈이 나는 거죠.
탈이 나죠. 네, 그렇죠.
대한민국 아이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공부에 학을 떼고 진저리 치는 게 본인의 이해도는 사십, 오십인데 백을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서 나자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장기적 관점이라는 것은 아이의 이해력을 높여주는 것이 핵심이다.
아, 그렇죠.
우리 고대원 원장님이 이제 수학 전문가신데 수학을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서 잘할 수 있느냐?
음,
사실은 심플합니다. 수학 원리를 다 이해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이해한 것들을 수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어떻게 써먹으면 되는지를 알고 계시는 거예요.
음,
그런데 만약에 암기를 했다.
음.
원리도 모른 채로 암기를 했다 그러면 문제에서 쓰지를 못하죠. 그래서 결국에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이 원리를 이해를 해요. 선생님 말씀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하는데 이 이해력이 육십, 사십, 이십인 애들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무슨 방법을 쓸까요? 이해가 안 되면 외워야죠.
왜, 네.
이해가 되면은 아, 이게 이 소리구나 하면서 문제가 풀리는데 이해가 안 되니까 어차피 이해 안 되니까 외우자로 가는데 육십, 사십, 이십인 애들이 외워가지고 성적이 나오냐?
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쉽지 않다.
초등 저학년 때는 학습량이 굉장히 작아요.
작아요.
겨울잠을 자는 동물은 곰, 개구리, 뱀 등이 있어요.
음, 음, 네.
외우면 돼요. 근데 이 양이 폭증을 하는데 초등 고학년만 돼도 암기만으로 점점 어려워져요.
아, 그래요.
뭔가 전체적으로 이해를 했을 때 이것이 들어오는 거지 암기만 하면 우리 그런 거 해봤잖아요. 영단어 막 외우고 그러면 열다섯 개, 스무 개 외우면 일주일 후에 몇 개가 남느냐?
음,
안 남는다라는 거죠.
음,
결국에 일주일, 초등학생은 십 년 후에 입시고 뭐 고등 내신을 봐도 칠, 팔 년 후인데 그때까지 남는 것들은 결국 이해한 것들만 남는 거고 암기한 것들은 우리가 사실상 하루에서 이틀을 안 갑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단기적으로 어, 오늘 열다섯 개 외웠네?
음,
일주일 후에 테스트 해보세요. 일 년 후에 테스트 해보세요. 남았는지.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단기적인 시각에서 아무 효과 없는 공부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저는 되게 들으면서 느낀 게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이랑은 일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뭐가 좋은 것 같냐면 다양한 관점의 교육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여러분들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이해를 하지 않으면 실은 공부가 되었다고 하기 어렵다. 그러면 이해를 시켜야 되는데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주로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어, 초등 공부에서는 어떤 내용을 이해를 시키기 위한 노력보다도 이 아이 자체의 이해하는 힘 자체를 길러줘야 하거든요.
아, 맞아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럼 이 아이가 국어든 수학이든 사회든 과학이든 어떤 수업을 듣든 그리고 어떤 책을 보든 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장기적인 관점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해력을 기르느냐, 그걸 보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이해하느냐를 알면 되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이제 제가 대치동 캐슬에 왔으니까 수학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해는 그냥 더하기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이해라는 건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에다가 새로운 지식이 뭐가 추가되거나 빠지거나 뭔가 변화했는가를 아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덧셈에서 뺄셈이 나오죠.
네.
덧셈을 반복하면 곱셈이 나오죠. 곱셈을 뒤집거나 뺄셈을 반복하면 나눗셈이 나오죠.
네.
자연수에서 소, 아, 분수가 나와요.
음.
분수에서 소수가 나와요. 사다리꼴에서 평행사변형이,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마름모에서 정사각형이. 모든 과목의 모든 공부는 항상 내가 배운 것에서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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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력이 높다. 이해력이 높은 아이들의 특징이라는 것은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울 때 항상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떠올리고 그것과 어떻게 관련성이 있는가를 생각하고 찾는 훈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뇌에는 어떤 사고 회로라는 게 있어요. 이 사고 회로가 어린 시절에 어, 일정하게 정해지고 나면 그 패턴대로 사람이 평생을 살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어릴 때 부모에게 학대받거나 고통을 받은 아이들은 부정적이고 우울한 그런 사고 회로가 자리를 잡는 거고요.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사고 회로가 잡히면 모든 일에서 그렇게 긍정적이고 진취적으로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모든 일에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모든 일에 실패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회로에 따라서. 그러면 초등학생 이 기간은 공부를 하죠.
음.
공부를 하는데 고등학생은 성적을 내기 위한 공부를 하는 거고, 초등학생에게는 그 뇌의 회로, 공부 패턴, 이해하는 방식들을 공부를 더 잘하는 힘을 기르기 위한 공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고등학생은 다음 주 시험에 맞아야 돼 라고 공부를 하는 거고, 초등학생은 다음 주 시험에 틀리더라도 저것을 암기나 모르면서 무작정 대충 뭐 찍어서 맞추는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내가 이걸 모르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음. 음. 음.
이런 사고의 뇌 회로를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근데 사람의 뇌는 굉장히 유연해서 이걸 훈련을 시키면 그렇게 돼요.
음. 돼요.
부정적인 이야기를 계속 들려줘요.
음.
그럼 사람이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해하는 방식을 계속해서 훈련을 하면 아이가 어떤 것을 접했을 때 그런 사고들이 저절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수업을 해보면 느끼는데 아이들의 패턴이 일정합니다.
음. 그 학생별로 느끼면, 그쵸, 그쵸.
그, 그 학생의 패턴이 일정해요. 항상 질문을 하고 파고들고 허점을 찾아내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고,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알려주세요라는 뇌의 패턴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런데 한국 학생들은 스스로 능동적으로 생각하려는 이런 패턴보다는 그냥 수동적으로 수용하려는 습관이 좀 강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생들에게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스스로 능동적으로 노력하고 사고하는 훈련들을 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해력이 커지면 장기적으로 학습의 효율이 올라가겠죠.
그 이해하는 힘이라는 게 실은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흔히 공부 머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실제로 저희들이 수업을 해보면 똑같은 내용을 알려줘도 그 받아들이는 그 정도가 학생별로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수학 머리가 있네, 뭐 공부 머리가 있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이해하는 힘, 그러면 원래 갖고 있던 지식에다가 새로운 지식을 더할 수 있는 힘, 이런 공부 머리들을 갖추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공부 머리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우리가 이게 공부머리라는 것들이 이해력이 가장 큰 것이고, 이제 이해력을 그러면 어떻게 기를 것인가를 한다면 결국에는 어, 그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는 노력들이 필요해요.
음, 그죠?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자꾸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는 생각들이 필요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지식과 지식을 연결지어서 생각하려는 어떤 태도들, 습관들을 길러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지식을 보면 A는 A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것을 그 주변 지식들, 비슷하거나 다른 지식들과 연결을 지어보면서 어떤 점에서 같고 어떤 점에서 다르고 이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필요해요.
음,
그래서 좋은 것이 제가 하나 추천드리는 것이 바로 비유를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
음,
비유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결국에는 하나를 다른 하나에 빗대어 표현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아빠가 포크레인처럼 힘차게 땅을 팠다 라고 한다면 아빠의 힘차게 땅 파는 모습을 포크레인에다가 비유한 거죠.
음,
그러니까 하나의 특징을 다른 하나와 연결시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항상 뭔가 하나를 배웠을 때 또 다른 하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연결을 지으려는 사고회로를 만들어 주는 데 있어서 비유를 학습하고 비유를 공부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렇게 비유를 계속 하다 보면 이것의 속성,
오.
네.
이것의 속성은 무엇이구나. 그럼 이것의 속성과 비슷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 아, 이거구나라고 하면서 하나를 했을 때 자꾸 주변으로 생각을 하려는 그런 태도나 습관들이 뇌 회로를 자리를 잡게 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비유를 공부하는 게 아, 도움이 되겠습니다.
뭐 말씀 들으면서 저는 비유라는 얘기를 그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들었다는 게 공부에서 이해력을 키우기 위해 비유가 중요합니다라는 말을 거의 처음 들어봤는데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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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유를 하려면 원 대상을 알아야 되고 비유하는 대상도 알아야 되고 그 연결 관계가 왜 있는지 그 linkage도 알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아, 그렇게 비유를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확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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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